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오직 정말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에서 저희가 살아왔으며 오늘 여기까지 왔사옵나이다. 그러한 저희들이기에 또 이 하루도 변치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도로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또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고자 먼저 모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기도를 드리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이 시간도 이 가운데 모인 저희 모두와 또 영상을 통하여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더욱더 깊이 하나님과 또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정말로 크고 풍성하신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도 오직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룻기 2장 11절에서 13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2장 11절에서부터 13절까지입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보아스와 룻이 마침내 만났고 그런 룻에게 보아스가 먼저 다가갔으며 또 그녀를 위하여서 정말 룻이 생각지도 못했고 또 기대하지도 않았던 그런 놀라운 은혜들을 이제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놀라운 그 은혜를 받은 룻이 얼떨떨해 하면서 왜 나에게 이와 같이 하여 주시옵나이까 이렇게 말할 때에 이제 보아스가 그녀에게 대답하는 말씀이 이제 오늘 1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룻을 향해서 보아스는 자기가 그 룻에 대하여서 들은 두 가지가 있음을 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룻의 남편이 죽은 후로 그녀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 내가 그것을 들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남편이 죽은 후에는 아무래도 시어머니의 관계가 멀어지기가 쉽지요. 특히나 나오미는 이방 땅에 혼자 남겨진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룻은 그 땅에 자신의 가족과 친지들이 있는 이방 여인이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 더더욱 가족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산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보았듯이 룻은 계속해서 나오미의 곁에서 그녀를 섬겼습니다. 그 땅에서 어떻게 나오미를 모셨는지 룻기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으나 이 이스라엘로 와서 룻이 나오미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땅에서부터 이 이스라엘에 와서까지 그녀가 나오미를 어떻게 섬겼는지를 쉽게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이 단순히 그녀가 인간적으로 착하고 또 성격이 좋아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기본적인 성품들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지금까지의 그녀의 행적을 볼 때에 무엇보다도 그렇게 행할 수 있었던 그 근원에는 필히 믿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사랑이요, 그러한 사랑에서 나오는 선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선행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을 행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은, 그러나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구원을 받은 사람일 수 있겠는가 하면은 그것은 또 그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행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은 구원의 증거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어주고 증거해 주는 것이며 내가 믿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에 대한 아무런 마음이 없다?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는 것이며 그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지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기에 그럴 만한 자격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애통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 그 놀라운 복을 누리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니 어찌 그 사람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 이렇다 저렇다 할 감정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그가 스스로 나는 믿음이 있네 없네 말을 할지라도 그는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기에 결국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없겠지요. 반면에 이 모든 사실을 깨달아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게 된 사람이라면 이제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되겠습니까? 옛날 옛적 몇백 년 전에 종교개혁자인 루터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에게는 여러 제자들이 있었지요. 사실 그때까지 우리가 어떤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생소했던, 그래서 그 사실은 굉장히 혁명적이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사실을 알게 된 그의 제자들 중 한 명이 뛸 듯이 기뻐하면서 이제 선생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면서요? 그렇지. 저희가 무엇을 행하든지 그것은 저희가 구원을 받는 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서요? 그렇지. 그럼 제가 무엇을 행하든지 상관이 없겠네요? 그렇고 말고. 그럼 주님을 믿는 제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살아도 되겠군요. 그때의 그 루터는 물론 그렇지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자기가 제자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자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네가 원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라고요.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다시 말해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라는 것이지, 무엇이라는 것입니다. 원하는 대로 나 이제 마음대로 살 거야. 성도는 당연히 그렇게 살 것입니다. 문제는 그 성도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살아가는 그 원하는 게 뭐냐는 거죠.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마음속으로부터 내 사랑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그분의 뜻을 따라서 선을 행하여 살고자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부터 마음대로 살래요. 제가 원하는 대로 살래요. 제가 원하는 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요. 너무나도요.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공로가 되기 때문입니까? 그것을 행하면 후에 나에게 보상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내 구원이 사라지기 때문입니까? 다 아닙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그것으로 구원을 받으려는 것도 아니고, 그것으로 사람에게나 하나님께 칭찬을 받으려는 것도 아니며, 그것으로 어떠한 대가를 받기 위함도 아니고, 그것이 없으면 내가 받은 구원이 다시 회수될 것이 두려워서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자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기를 바라지도 않고 또 후에 무언가 보상이 있을 것을 바라보며 즐거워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선을 풍성하게 쌓았는데 장차 나에게 어떤 보상이 있겠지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후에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요 라고 말할 것이며 오히려 자기에게 무언가 주어졌을 때에 의아해할 것입니다. 자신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지요.
바로 룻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룻에게 있어서 시어머니를 섬기는 일은 그냥 그녀의 삶이었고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어떤 공로가 있는 선행으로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하면 장차 나에게 뭔가가 있겠지, 아니 있어야지, 그런 식으로요. 그래서 그녀가 보아스가 그녀에게 호의를, 이러한 놀라운 호의를 베풀었을 때에 그녀는 아, 내가 참고 선을 행했더니 드디어 받을 것을 받는구나, 어떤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지난 시간 보았듯 도대체 내가 누구에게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십니까? 라고 감격해 할 뿐이었으며, 보아스가 오늘 우리가 본 11절에서 내가 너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사실을 들었다라고 말을 한 후에도 마찬가지로 아 그래, 나는 이 보아스의 호의를 받을 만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13절에 보면 말하죠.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전혀 그 자세가 바뀐 게 없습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받을 이유가 없는 자라고. 어찌 보면 보아스의 입장에서는 내가 너에게 이러한 것을 베푸는 이유는 이것이다라고 말하였지만은 이 룻은 그것을 자기가 받을 만한 이유로 전혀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저 여전히 변함없이 보아스의 일방적인 호의로, 은혜로 받을 뿐이었죠. 이게 성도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기에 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부터 나오는 그 선행과 그것을 하는 마음과 그렇게 행하는 것을 대하는 이러한 룻과 같은 자세가 바로 내가 성도라 하는 그러한 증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요? 내가 바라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고 있으며 또 그것을 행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좀 마땅히 해야 하는 아무런 공로가 아닌 것으로 여기고 있는지요. 사람의 마음은 아무래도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어떤 인정이나 대가를 원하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누군가를 위해서 할 때에는 더더욱 그러하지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마음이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 때에 우리는 그 헌신을 나의 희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무언가 대가를 지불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그 대가에 합당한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틀린 말은 아닐지 모릅니다. 분명 헌신에는 희생이 따르기 마련이지요. 시간이든 물질이든 무엇이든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는 우리가 바로 성도라고 하는 사실은 그 모든 나의 희생을 희생이 아니게 만듭니다. 나의 인생의 모든 시간을 다 희생한다고, 다 누군가를 위해서 바친다고 하여도 내가 성도라고 하는 그 사실은 그러한 희생을 그저 당연히 마땅히 해야 할 것으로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성도라고 하는 그 사실 앞에는 겨우 내 한 인생으로는 조금도 갚을 수 없고 치를 수 없는 진정한 희생이 있기 때문이지요. 바로 나를 위한, 또 우리 모두를 위한 하나님 자신의 그 놀라운 희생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먼저 있었기에 그에 대한 반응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그 사랑에서 나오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것을 조금이라도 갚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내가 나의 삶을, 나의 순종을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에 대한 어떤 대가로서 다 갚을 수는 없지만은 조금이라도 갚기 위한 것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그 구원을 선물로, 은혜로 값없이 주신 그 하나님을 어찌 보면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입니다. 갚을 수 없기에 주님이 오셨고 갚을 수 없기에 은혜인 것인데요. 그것을 내 힘으로 갚으려 하는 순간 우리는 내 구원을 내 힘으로 내 공로로 이루고자 하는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선행은, 우리의 삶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지요. 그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격하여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저 마땅히 행할 것을 할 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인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하고 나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그저 납작, 어떻게 보면 겸손하게 엎드리며 하나님, 이런 저에게 왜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설령 그 뒤에 무언가가 나에게 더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이런 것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데 왜 이런 나에게 베풀어 주십니까? 그 모든 선행은 그저 먼저 받은 것에 감사하여서 마땅히 행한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것을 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요.
그래서 너무나 감격해하며 감사해하며 하는 이것이 룻을 통해서 보아스를 향하는 룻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는 성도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이 보아스는 룻에 대해서 들은 게 있다 말하니 12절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모든, 죄송합니다. 11절 뒷부분이지요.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그 뒤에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이것이 룻에 대해서 보아스가 들었던 또 한 가지였습니다. 이 또한 무엇을 보여주느냐? 룻의 믿음과 그의 믿음에 따르는 행함을 보여주지요. 참으로 룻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어떠했습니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찾아왔습니다. 믿음은 그러한 것입니다. 단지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의 전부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하나님께로 나아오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설령 이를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고 누려왔던 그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어찌 보면 아무것도 없는 그곳으로 간다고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라고 한 그 룻의 선택이야말로 그녀의 믿음을 잘 보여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돌멩이가 떡이 되라 하셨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이지요. 사람들은 떡이 있어야 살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떡을 얻을 수 있는 자기의 힘과 능력이 있어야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라고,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사는 것이라고, 진정한 의미에서 생명을 가지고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깨달은 자라면은 떡을 찾아서 다른 무언가를 찾아서 헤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내어 던지고서라도 하나님께로 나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님을 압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라고요.
분명 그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쫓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온 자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12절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합니다. 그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또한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룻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어찌 보면 보아스를 통해서 그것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보아스는 그녀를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이며 그러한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로 찾아온 이 룻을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전에 지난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보았던 8절 말씀을 잠깐 이제 좀 상기시켜 드리면서 좀 말씀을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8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어라. 이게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은혜였습니다. 이삭을 줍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긴 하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의 밭에 있는 것을 허락하는 것은 결국 주인의 선택에 달린 것이었습니다. 주인이 쫓아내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룻 또한 2절에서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이삭을 주겠다고 말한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보아스는 룻을 쫓아내지 않고 이곳에 있게 허락합니다. 그녀를 받아들인 것이며 계속해서 그곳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은혜를 입게끔 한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은 나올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아무런 호의를 받을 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은 결국 죄인일 뿐이요. 금세 깨닫습니다. 앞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애통해 하는 자들이라. 하나님께로 가려고 하는데 자기는 하나님께로 갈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슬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겸손히 자신의 처분을 맡깁니다. 저를 어찌하시든지 간에 하나님의 판단을 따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무런 권리를 내세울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나오는 자들, 자신을 맡기는 사람들, 말하자면 하나님께 온 사람들을 하나님은 결코 쫓아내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이 보아스와 같이 맞이하는 것이죠. 보아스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더욱이 룻이 왜 여기 있습니까? 먹을 것을 구하러 온 것 아닙니까? 살기 위해 온 것이었죠. 그것을 생각해 본다면 이삭을 주우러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여기 있으라 하는 보아스의 말은 여기서 먹을 것을 정말 충분히 다 주겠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자기가 이 보아스가 너가 먹고 살 모든 것을 베풀어 주겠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실제로 보아스는 뒤에 가서 16절에서 룻을 위하여 이삭을 일부러 조금씩 뽑아 땅에 버리도록 지시합니다. 즉 보아스가 베푼 호의는 단순히 먹을 것에 대한 호의를 넘어서서 한 사람의 또 한 가족의 자기에게로 나온 자들에게 베푸는 생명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러 나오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주십니다. 그들을 다 받아들이시며 그리고 그들이 정말 아무것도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도록, 물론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요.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것 중에 가장은 무엇이나 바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죠. 보아스와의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룻의 경우는 보아스를 떠나서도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룻이 보아스를 물론 의도하고 찾아간 것은 아니지만요, 보아스를 찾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얻었고, 그런 보아스가 그녀에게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여기 있으라 했던 것처럼 어찌 보면 그 이상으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를 떠나지 말라고, 나와 함께 있으라고, 내가 너를 돌보겠노라고 영원토록 말이지요. 우리는 보아스가 이 룻에게 베푸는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것입니다. 정말 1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고요.
우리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내쫓지 않으시고 받아주시며 영원히 나와 함께 여기 있으라 하시는 그 하나님밖에 주실 수 없는 영생을, 그리고 영생과 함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바로 이러한 은혜를 받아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니 오늘 하루도 더욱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하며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선행을 우리가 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오직 이와 같은 정말 아름다운, 정말 마땅히 있어야 할, 그리고 복된 그런 모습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시선이 끊임없이 자꾸 하나님을 떠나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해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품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받아 정말 누리는 그 영생의 복락을 이 하루도 저희가 참으로 즐거워할 때에 저희들의 그러한 모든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선을 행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러한 저희들을 통하여서 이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이 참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이러한 저희들을 보고서 하나님만이 참으로 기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